내가 왜 내 감정을 모를까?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잘 안다고 생각한다. 내 감정인데 내가 모르겠느냐고 생각한다. 그러나 기천, 진영 부부의 사례에서 보듯 자기 감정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사실 인간이 감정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다. 인간에게 희노애락이 없다면 삶의 의미도 재미도 없을 것이다. 그런데 감정은 느끼고 표현하면 저절로 사라진다. 하지만 표현되지 못한 감정은 우리 몸 어딘가에 남아 끊임없이 표현되기를 요구한다. 정신분석학자 프로이트는 정신분석 과정에서 무의식과 억압이라는 중요한 개념을 찾아냈다. 사람은 어렸을 때부터 불안이나 두려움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 감정을 억압한다는 것이다. 화, 슬픔, 외로움, 수치심 같은 부정적인 감정을 표현하면 위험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무의식 속에 꾹꾹 눌러놓는다는 것이다. 그러나 의식에서 사라졌다고 해서 그 감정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예를 들어 무의식 속에 쌓인 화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압력이 세지고 밖으로 나오려는 힘이 강해진다. 충동성이 강해진 화가 분노이며 이것이 더 이상 제어되지 않을 땐 밖으로 폭발하는데 이를 분노 폭발이라고 한다. 평소에 얌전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잘 맞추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분노를 폭발시키는 것은 이 때문이다. 기천이 이런 사례였다. 반면 분노의 에너지가 밖으로 표출되지 못하면 자신을 공격하는데 그게 바로 우울증이다. 무의식 속에 분노가 많으면 세세한 감정을 느끼기 힘들다. 공격성 강한 분노 에너지는 계속해서 나오려고 하고 이를 막으려면 또 다른 에너지가 필요하다. 전쟁이 따로 없다. 전쟁터에서 살아남기 위해 사람들은 자신을 마비시킨다. 그래서 분노가 많은 사람은 분노 이외에 다른 감정들을 잘 느끼지 못한다. 인간관계의 중요한 요소인 세심함이 약화되고 세심함을 바탕으로 한 친밀한 교제나 대화의 즐거움을 잃어버리게 된다. 김용태 저 가짜 감정 중.